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오늘 대체 공휴일 편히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복잡한 계좌를 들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미국 시장은 현재 마이너스로 시작하면서 특히 나스닥이 좀 강하게 하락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어서 반도체 하락 여파가 내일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될 것 같습니다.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가 외국인과 기관 합쳐서 1조 2천억 원 정도를 매도하면서 개인이 삼성전자를 풀 매수하는 것과는 이제 정면으로 배치되는 그런 시장으로 지난 금요일을 마감했습니다. 좀 선순환되는 구조로 좀 종목들이 오르면 팔고 또 낮아져 있는 종목들을 사면서 계속 이렇게 사이클이 좀 돌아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저도 좀 고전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쉽지 않은 시장이 계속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모로 좀 차트 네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은 코스피가 빨간색, S&P 500 지수가 파란색인데, 일단 견조하게 상승하는 미국 지수와는 다르게 한국은 오히려 거꾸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그리고 그 갭 차이가 점점 점점 벌어지면서 엄청나게 많이 벌어져 있는 모습인데, 한편으로는 이 갭 차이가 좁혀지면서 코스피 상승 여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견해가 있을 거고, 아니면 이제는 좀 디커플링, 미국과는 좀 다르게 별개로 가고 있는 시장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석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장 양상입니다. 저도 일단은 내일 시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미국이 오르면 한국도 좀 올라주는 그런 과거의 시장이었다면 현재로서는 특히나 외국인들이 앞서 말씀드렸던 반도체를 집중 매도하면서 시장의 어떤 비중을 높게 차지하는 종목들의 매도세가 집중되면서 보시는 것과 같이 코스피와 전기전자 업종이 동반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시장의 힘듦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원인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삼성증권에서는 아주 좋은 차트를 내놨습니다. 원화와 환율이 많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1150원, 1160원까지 올라가는 환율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나라가 특히나 좀 그동안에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국민들이 많은 협조 덕분에 코로나 확진자 수가 많지 않았지만 최근 들어 급격하게 늘면서 외국인들이 앞서 보여드렸던 반도체를 매도하고 그 매도하는 물량을 다시 본국으로 송금하면서 환율이 급등하고 지수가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코로나가 좀 진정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원화 환율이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오고 환율이 좀 진정되면서 대형주 위주로 시장의 상승을 좀 이끌어줘야 되는 그런 타이밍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연유로 인해서 지난 금요일까지 7거래일 연속 하락했다. 이는 팬데믹 이후에 최장이다 라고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7거래일 연속 하락이고 8거래일 연속 하락한 거는 2019년, 2018년 말 이래로 없었으니까 사실상 좀 대부분의 주식하시는 분들이 지난주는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현상을 이 차트 4개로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둘째 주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금융업이 초강세를 보였었습니다. 어쨌든 카카오뱅크 상장하면서 초강세를 보였고 IT가 슬금슬금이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이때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게 IT는 어쨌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더 주워 담을 것이다. 개인들이 수급이 몰리면 오히려 더 패대기 치면서 약세 전환 가능성이 있다 했는데 약세 전환을 했고요. 철강 금속은 약세 후에 반전을 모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 내용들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한국 경제를 해외에서 봤을 때 기업 이익이 개선될 것이고 수출이 호조세를 나타낼 것이고 이로 인해서 경제 성장 전망치가 상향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사이클이 평소 투자 사이클이 짧으셨던 분들은 이제 좀 투자 사이클을 약간은 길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절대 잃지 않는 투자법을 하나 말씀드리면 결국에는 이런 것 같아요. 아모레퍼시픽 30만원까지 찍고 정말 우리 잘 팔고 잘 사고 잘 팔고 나왔지만 30만원까지 찍고 현재 <laughs> 20만원 초반이거든요. 심지어 121선을 강하게 무너뜨렸고 그 다음에 200일선까지 무너뜨리면서 지금 이중 바닥형, 조금 더 본다고 하면 3중 바닥형까지도 볼 수 있겠지만, 너무 많이 이렇게 했네요. 3중 바닥형까지 볼 수 있겠지만 절대 잃지 않는 투자법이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이런 종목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중국이 규제당하고 계속해서 코로나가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고 가정하지 않는다면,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라고 본다면 결국에는 아모레퍼시픽 같은 화장품 관련 주 혹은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슈로 인해서 빠지는 종목들에 투자를 한다면 결국에는 정말 죽을 것 같이 빠지는 이런 시점에서도, 좀 기다리고 시장이 한 바퀴 돌고 또 어느 정도 안정세가 지속이 된다면 또 이런 가파른 상승세에 또 편승할 수 있는 조금 이제 거북이 같은 투자법이긴 하지만 큰 금액을 굴리기에는 상당히 좋은 포지션에 있고, 이렇게 굴려야 솔직히 짤짤이로 저같이 지금 3% 5% 시장이 좀 어쨌든 지수가 고점 부근에 있고 어떤 종목이든지 다 비싼, 지금 좀 하락했지만 어쨌든 어떤 종목이든지 좀 비싼 국면에 있는 종목들을 사서 남들이 소위 말하는 대박을 꿈꾸기에는 쉽지 않지만 또 이렇게 개별적인 이슈로 인해서 급락했던 종목들은 큰 금액을 그냥 묻어두기 식으로 투자를 해놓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높은 확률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셋째 주 시장을 좀 볼 텐데 결국에 지난주에 정리를 좀 한번 돌이켜보면 현재 월요일 미국 지수는 급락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 1% 이상 빠지고 있어요. 지난 금요일 날도 우리나라 코스피는 지수가 1% 이상 하락하면서 3200을 내줬던 모습을 보였고, 이 연휴로서는 델타 변이 확산세, 우리나라 코로나가 워낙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죠. 힘들어요. 저도 저뿐만 아니라 다들 많이 힘드실 것 같고, 정치적으로 좀 방향성을 상실한 모습, 어떤 좀 난해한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국민들이 이제 믿고 따라갈 만한 그런 컨트롤 타워가 없는, 많이 좀 부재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것들이 다 결국에는 <clears throat> 기업들에 반영이 될 거고, 기업들을 보는 외국인들의 시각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어쨌든 좀 힘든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 대외적으로는 연준의 일부 의원들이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 테이퍼링을 해야 된다, 시장에 돈이 풀어져 있는 것을 회수하면서 물가 상승을 막아야 된다라는 이슈가 대외적으로 있어서 결국에 이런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반도체, 특히나 우리나라의 대형주가 포진되어 있는 반도체를 급락으로 이끌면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대량 매도를 만들어냈었죠. 그래서 언제까지 하락할 거고 언제 사야 되냐라고 본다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개인들의 매도세가 나와야 됩니다. 지친 개인들이 매도세가 나와야 되고, 하루 이틀 늦게 사도 상관없고 하루 이틀 확인하고 진입해도 상관없습니다. 물론 많이 가지고 계시겠지만 결국에는 매도세가 나와야 반등하는 과거의 경험이 있었고, 그런 수급적인 측면 말고 결국에는 반도체가 급등하는 배경에는 늘 수출 모멘텀이 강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공급 부족에 우리나라가 공장을 많이 증설하고 어쨌든 좀 공급이 풀리는 때에 그동안 또 예약물고 참아왔던 그런 공급들이 확 매출로 이어지면서 결국에는 수출 모멘텀이 강화되고 디램 가격이 반등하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박자들이 맞아 떨어졌을 때 공급 부족 이후에 공급 부족, 지금 공급이 너무 많으면 어쨌든 공급을 줄일 거 아니에요. 그럼 수요는 계속해서 견조할 테고 수요는 어느 정도 계속 존재할 텐데 공급이 줄어들면 결국에는 이제 수요가 올라갈 것이고 어느 정도 균형이 맞아 떨어지는 시점에서는 반도체가 다시 급등할 수 있는 이런 과거의 펀더멘탈적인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급적으로 개인들이 매도하는 그 시점, 그리고 4분기에 디램 가격이 하락한다라고 예견되어 있는 부분들은 시장에 많이 반영이 되어 있으니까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촉들이 좀 맞아야 되는데 그게 사실상 힘드니까 우리는 개인들이 매도하는 시점에 하루 정도 확인을 하고 들어가서 물타기를 하던 아니면 신규 진입을 하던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결국에 일봉으로 121선을 하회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셋째 주 전략을 좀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반도체는 일단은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일단 대피해야 됩니다. 개인들 매도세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고, 디스플레이 쪽이 지금 강세를 보이다가 좀 주춤하는 모습이지만 이거는 대외적인 이슈가 앞서 보여드렸던 그런 부분들이 좀 크다고 보고 실적이 많이 개선될 거예요. 그래서 연말로 갈수록 좋은 부분들이 나올 테고 어쨌든 좀 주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전기차는 계속해서 수혜받을 거고, 기술적으로도 반도체가 반등할 수 있는 국면입니다. 개인 매도세만 확인한다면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Fed 내부에서 테이퍼링 언급이 지속되고 있고 11월 정도부터는 금리 인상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국 규제 관련 앞서 아모레퍼시픽, 호텔신라, 또 여러가지 종목들이 상승 여력이 좀 풍부하다. 코로나가 진정되는 국면, 그리고 좀 공급이 타이트해지고 수급이 늘어나는 측면, 그리고 월스트리트의 여름휴가 이슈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스피를 좀 냉철하게 살펴보면 어쨌든 특정 업종에 한정되어 있는 부분들은 맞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워낙 많이 밀렸기 때문에 코스피가 1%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마찬가지로 반도체가 오른다면 유기적으로 좀 상승 가능성이 있다. 코로나 확산을 좀 멈춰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쉽지만 어떻게 보면 참 어려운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목하고 있는 건 어쨌든 이제 자동차 배터리 관련주인데 이거는 천보 일단 보고 있고요. 일단 음극재는 대주전자재료 지난 금요일 날 저희 멤버십 톡 멤버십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드렸었고, 여러분들 방송 보시는 분들도 대주전자재료는 음극재 관련해서 양극재 이후에 또 새로운 이슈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신규로 편입되는 종목 하나가 있는데 일단 멤버십 여러분들한테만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개해 드릴 거고, 진입 시점은 내일 좀 괜찮은 가격대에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엄청나게 쪼으면서 가격을 기다리기보다는 흐름 자체를 좀 파악하면서, 저도 이제 오늘 월요일은 쉬었으니까 종목 드리는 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톡 멤버십 여러분들은 어차피 저랑 계속 1대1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들어가는 종목 같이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S&P 현재 지금 제가 10시, 11시 반 정도에 캡처한 건데 0.5% 하락하면서 미국 시장, 우리나라 시장과는 다르게 하락 출발, 우리나라 시장 멈췄고요. 오늘 대체 공휴일이었기 때문에 미국 시장 0.5% 급락, 나스닥도 1% 가까운 급락세로 출발하고 있는 게 조금 아쉽고, 새로 진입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도움이 되겠죠. 달러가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달러 인덱스가 어느 순간 보면 많이 올라와 있고, 우리나라로서는 좀 쉽지 않은 그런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죽으란 법은 없어요. 중국이 미국한테 그렇게 견제를 당하고 공격을 당하면서도 스스로 이겨내는 힘이 있다라는 게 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일시적으로 이탈했던 이 200일선, 중국 지수의 200일선을 강하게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지금 어쨌든 코스피, 아니죠, 죄송합니다. 저 코스피라고 하네요. 코로나 때문에 일시적으로 급락했던 이 부분이 아까 미국과의 그 간격이 조금만 좁혀지더라도 사실 상승 여력은 좀 풍부하다고 보거든요. 3170은 하락폭이 과도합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들어가기에는 괜찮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선순환되면서 현금이 계속 계좌에 남아있으면 좋겠지만 물려있거나 플러스된 종목들은 빨리 정리를 하고 좀 사이클에 편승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종목은 제가 커뮤니티로 남겨드릴 거고요. 지난주 수급 측면을 보면 결국에는 전기전자 업종이 5% 가까운 하락 보이면서 정말 크게 하락한 거거든요. 이런 건 정말 드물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도를 하면서 이건 한 주간입니다. 거의 뭐 5조 이상 매도를 한 거죠. 개인은 5조 이상을 매수를 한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정리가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LG화학은 매도를 했습니다. LG화학은 일단 한 5% 정도 수익 나고 매도를 했고, 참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은 지금은 일단은 가지고 계신 포지션을 다 정리했으면 좋겠고요. SDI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외국인들이 즐겨 찾는 종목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기관은 크래프톤 있고 SK이노베이션 있지만 뭐 사실 크게 의미를 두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개인이 매도하는 시점이 결국에는 반등할 텐데 그냥 반등하진 않아요. 보통 이제 잡주들 있잖아요. 지금 같으면은 공모주 혹은 테마주 혹은 뭐 어떤 이슈 있는 종목들, 뭐 또 조류독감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북한 그런 업종 몇몇 개, 종목 몇몇 개들이 확 튀어오르면서 그동안 아유 이거 물렸는데 한 방에 많이 할 수 있는 종목들로 이 매도세가 넘어가면서 그때부터 반등하는 이제 그런 패턴입니다. 그냥 생뚱맞게 매도하고 막 다른 게 올라오진 않고요. 다른 몇몇 업종들이 눈에 띄는 거, 개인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이 눈에 띄면서 그때 매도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실시간으로 상승률 상위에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유명한 잡주들, 그런 것들도 유심히 보면 또 타이밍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또 부분들이 있거든요. 또 멤버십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아무튼 좀 같이 잘 해보려고 하는 이제 시점에서 장이 일주일 연속으로 빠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힘드시더라도 지치지 마시고 이 사이클을 좀 평소에 이런 사이클이었다면 사이클을 조금 <laughs> 크게 가지고 가시면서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휴, 오늘 방송도 알차게 준비한다고 했는데 좀 아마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시장이 이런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조금 참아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분명히 웃을 수 있는 날이 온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